우리나라 옛 이야기 세 편. 첫 번째 이야기, 장끼전. 옛날 옛날 깊은 산속에 꿩 가족이 살았어요. 사람들은 엄마 꿩을 까투리라고 불렀어요. 까투리는 생김새가 닭과 비슷하죠. 하지만 아빠 꿩은 달라요. 아빠 꿩은 장끼라고 부르는데 목덜미부터 꽁지까지 알록달록한 깃털이 멋지게 나 있답니다.
저 알록달록한 깃털 좀 봐. 장끼는 정말 멋지다니까.
장끼는 산속 동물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았어요. 하지만 화려한 깃털 때문에 꿩 가족은 늘 숨어 다녀야 했답니다. 사람들이 꿩의 깃털로 부채도 만들고 화살도 장식하는 바람에 사냥꾼들이 꿩만 보면 잡으려고 안달을 하거든요. 게다가 꿩은 고기 맛까지 좋으니 최고의 사냥감일 수밖에요. 그래서 꿩 가족은 깊고 깊은 산속에 꼭꼭 숨어서 살았죠. 눈이 많이 내린 어느 겨울날이었어요. 꿩 가족은 먹을 것을 찾아 산속을 헤매고 다녔죠.
아이고, 배고파 죽겠네. 들판에 나가 콩이라도 주워 먹읍시다.
장끼가 입을 열자 까투리가 말렸어요.
들판에 나갔다가 사냥꾼이라도 만나면 어쩌려고 그러세요? 이대로 있다가는 굶어 죽고 말겠소.
꿩 가족은 장끼를 따라 줄줄이 길을 나섰어요. 들판에서 콩을 주워 먹을 생각에 마음도 잔뜩 들떴죠. 그런데 저 앞 하얀 눈밭에 빨간 콩 한 알이 뚝 떨어져 있는 거예요. 콩알이 어찌나 오동통한지 장끼는 입맛을 쭉 다셨죠. 고놈 참 맛있겠다. 장끼는 붉은 콩으로 부리를 쭉 가져갔어요. 그 순간 까투리가 장끼를 휙 밀치며 막아섰죠.
아무것도 없는 눈밭에 콩이 떨어져 있다니 이상하지 않아요?
빗자루로 싹싹 쓸어낸 자국도 보이니 이건 사람들이 덫에 놓은 미끼가 분명하다고요.
장끼는 까투리의 말을 듣고는 껄껄 웃었어요. 호호호호, 걱정도 팔자요. 사람 발자국 하나 없지 않소? 아니에요. 어젯밤에 꿈자리가 뒤숭숭했단 말이에요. 한 번은 당신 머리가 베이고 한 번은 당신이 물에 빠졌다니까요. 불길할 꿈을 꾸었으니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하지만 장끼는 끝내 까투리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호호, 들어보니 흉몽이 아니라 길몽이네 그려. 하나는 내가 장원급제하여 벼슬길에 오를 꿈이고, 하나는 내가 대장이 되어 전쟁에서 이길 꿈일세. 아휴, 제발 내 말 좀 들어요. 자, 자, 걱정 마오. 내가 먹어보면 될 게 아니요. 장끼는 날카로운 부리로 붉은 콩을 콕콕 찍었어요. 그 순간 철컥 하는 소리가 나더니 장끼가 덥석 덫에 걸리고 말았네요. 아이고, 장끼 살려! 아이고, 나 죽네. 꿩 가족은 발을 동동 굴렀지만 덫에 걸린 장끼를 구할 수는 없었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양반전. 먼 옛날 어느 고을에 한 양반이 살고 있었어요. 성품이 훌륭하고 학문이 높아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지요. 고을 사또도 양반을 찾아와 인사를 드릴 정도였답니다. 하지만 양반은 찢어지게 가난해서 쌀 한 톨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렇다고 양반 체면에 농사일을 할 수는 없으니 해마다 관아에서 쌀을 빌려 먹었는데 그 빚이 무려 천섬을 넘었지요. 사또도 어쩔 수 없이 양반을 잡어 가둬야 할 지경에 이르렀답니다. 아이고, 평생 글은 읽어서 뭐하오? 돈 한 푼 없는 게 양반 신세지. 양반의 부인은 땅을 치며 통곡했어요. 양반도 관아로 끌려갈 생각을 하니 눈물이 줄줄 흘렀지요.
이곳에 사는 부자가 한 명이 있었는데 양반이 끌려가게 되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어휴, 내게 재산이 많은들 무슨 소용이 있나. 제 아무리 부자라도 양반 앞에서는 코를 땅에 대고 굽신거리는 신세일세. 옳거니 이참에 그 양반을 찾아가서 양반 자리를 팔아라 해야겠구먼. 부자는 쌀 천섬을 싣고는 양반네 집을 찾아갔어요. 양반 나리, 관아에 쌀 천섬을 빚졌다고 들었습니다요. 그 빚을 제가 갚아드릴 테니 저에게 양반 신분을 파십시오. 부자의 말에 양반은 냉큼 양반 신분을 팔아버렸어요. 관아에 끌려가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여겼죠. 그 소문은 사또의 귀에까지 들어갔어요. 양반은 소문을 듣고 찾아온 사또를 보고는 납작 엎드렸죠.
아니, 대체 왜 이러십니까? 나으리, 제가 양반 신분을 팔아 관아에 진 빚을 갚았습니다. 이제 저는 미천한 놈이었고 저 앞에 사는 부자가 양반이 되었습니다요. 양반을 사고 파는 일을 말로만 해서는 안 되지요. 내가 양반 증서를 만들어 드리겠소.
사또는 부자를 관아로 불러들였어요.
부자께서 양반을 사셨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양반의 도리를 적은 증서를 만들어 드리지요.
사또는 종이에 깨알 같은 글씨를 써내려갔어요.
자고로 양반이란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루 종일 글을 읽고 배가 고파도 참아야 하고 손으로 돈을 만져서는 안 될 것이며 더워도 버선을 벗어서는 아니 된다. 그리고 국을 후루루 소리내며 먹어서는 안 됩니다.
사또는 숨 한 번 쉬지 않고 계속 글을 읊었어요. 한참을 듣고 있던 부자는 참다 참다 마침내 소리쳤어요.
아, 아니, 왜 그리 지킬 것이 많소? 허허, 아직 멀었습니다. 추워도 화로에 불을 쬐지 말고 말을 할 때 침을 흘려서는 안 될 것이며 막걸리를 들이킨 다음에는 수염을 쪽쪽 빨지 말 것이며. 아, 잠깐, 잠깐 멈추시오.
부자는 사또의 입을 틀어막고는 고개를 살랑살랑 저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그만두시구려. 이런 게 양반이라면 저는 안 하렵니다.
부자는 그 길로 횡하니 관아에서 달아나 버렸어요. 그리고는 평생 양반이라는 말을 입에 올리지도 않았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아씨와 바느질 일곱 친구. 옛날 옛날 어느 거울에 바느질을 썩 잘하는 아씨가 살았어요. 아씨에게는 바느질을 도와주는 일곱 친구가 있었죠. 자, 가위, 바늘, 실, 골무, 인두, 다림이었어요. 하루는 아씨가 살포시 낮잠을 자고 있는데 자 부인이 나서며 말했어요. 아씨가 바늘을 잘하는 건 다 내 덕분이지. 내가 이 큰 귀로 길이를 척척 재지 않으면 어떻게 옷을 만들겠니? 그러자 가위 각시가 불쑥 나섰죠. 아무리 자 부인이 길이를 잘 재도 내가 자르지 않으면 소용이 없죠. 바늘 색시도 지지 않고 말했어요.
아니, 제가 꿰매지 않으면 그게 옷이에요? 그냥 천이지.
실각시가 흥! 콧방귀를 뀌었어요. 아무리 바느질을 해봐라. 내가 없으면 바늘 구멍만 나지. 골무할미도 은근슬쩍 한마디 했어요. 내가 없으면 우리 아씨 손가락 아파서 바느질 하겠니? 인두낭자도 불쑥 끼어들었죠. 여기저기 예쁘게 모양 잡는 것도 중요하지요. 다리미 낭자도 거들었어요. 저도 빳빳하게 옷 다려 곱게 만들지요.
일곱 친구가 다투는 소리에 아씨가 잠에서 깨고 말았어요. 아이 참, 시끄러워서 잘 수가 없네. 너희가 아무리 중요해도 내가 바느질을 안 하면 어쩔 거니? 그러니 내가 제일 중요하단다. 알겠니? 아씨는 휙 돌아눕더니 다시 쿨쿨 잠이 들었어요. 일곱 친구는 아씨의 말이 퍽 섭섭했어요. 자 부인이 먼저 투덜댔죠. 아휴 참, 어찌 저럴 수 있담. 옷 만들 때는 항상 나부터 찾더니. 가위각시도 삐죽거렸어요. 매일 다리 아프게 가위질 시키더니 모두 아씨 덕이래. 바늘색시는 한숨을 길게 쉬었어요.
그동안 허리 부러지도록 바느질을 했는데 몰라주시네.
인두낭자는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날마다 뜨거운 불에 온몸을 태워가며 도왔건만. <laughs> 다리미 낭자도 울먹울먹했죠. 저도 뜨거운 숯줄이고 옷이며 천이며 꾹꾹 눌려 다렸는데 정말 너무해요. 다들 훌쩍거리는 소리에 아씨의 잠이 또 깨고 말았어요. 너희는 내 탓만 하는구나. 다시는 바느질을 안 할까 보다. 그러자 골무할미가 얼른 아씨를 달랬어요. 아유, 아씨, 다들 철이 없어 저럽니다. 그동안 쌓은 정과 노력을 봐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골무 할미의 말에 아씨의 마음이 풀렸어요. 골무 할미를 봐서 이번만 봐주마. 아씨는 골무 할미를 어여삐 여겨 비단주머니에 넣어서 늘 몸에 지니고 다녔어요. 제 잘난 척을 하던 친구들은 부끄러워서 얼굴이 빨개졌죠. 그 뒤로는 모두들 겸손하게 제 할 일을 했대요.